안녕하세요. 하부TV 하부입니다.
갑자기 저희
<laughs> 제 유튜브에 나오셔도 되잖아요.
저희 했는데 나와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뉴욕 양키즈 맞잖아. 지금 양키즈 야구 경기장을 가봅니다. 처음 미국에 와서 처음으로 야구 경기장을 가는데 이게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뉴욕에 여행 와서 안 가서 좀 후회하는 게 야구 경기장이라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 동생, <laughs> 그 형수님, 그 형, 저희 제가 삼형제라서.
똑같아, 똑같아.
아, 당황스럽고.
<laughs>
저 방송 혼자 해.
우리 동의를 구한 거냐고 물어보려고 했거든. 내가 저희 이래. 내가 갑자기 하부TV
나도 말을 물어 이미 얘기.
아니 저 비행기 진짜 낮게 나네. 이 뉴욕에 경기장이 두 개가 있어요. 집 근처에 뉴욕 메츠구장이 있고, 그래서 조금 더 맨하튼 쪽으로 가면은 뉴욕 양키즈 구장이 있습니다. 양키즈 스타디움. 여기 시티필드라고 한다고? 아, 여기 시티필드 써있네. 야, 경기장이 보입니다 지금. 근데 한국 경기장이랑 지금 뭔가 다르다. 디자인된 게.
아유, 멋있네. 아까 거기보다 아까 거기 막 전광판 막 붙어 있어서 그랬는데 여기 되게 막 신전처럼 멋있게 지어놨네.
그러니까 그거보다 좀 더 세련됐어. 이거 맛있어. 다 왔습니다 이제. 양키 스타디움.
아, 이쪽으로 가.
멋있어. 우리 아무 데나 내려도 돼.
그래, 알고 있어.
오늘 운전기사 그레이스. 야,
오씨, 경찰이.
야구장이 그냥 건물 같아. 지금 이제 내렸습니다. 차에서 내렸고요. 이게 내려서 보니까 더 크네. 근데 건물이 그냥 일반 건물 같아, 일반 건물. 야, 한국에서도 야구장은 딱 두 번 가봤는데 오늘 또 이렇게 뉴욕에 와서 지금 첫 야구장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여기 게이트 몇 번이에요? 게이트 5번이었던 것 같아요. 5번.
2, 4, 6, 8만 있다고?
게이트가 2, 4, 6, 8밖에 없어요. 5 없네요.
티켓 봐봐.
티켓에 게이트가 안 써있어.
다른 데 예약하신 거
Korea.
<laughs>
We are from Korea, yeah.
No.
Seoul, yeah. Any gate 아무 데나 된대.
제가 게이트 5 물어봤더니 웃었어요. 5?
<laughs> 아니 제가 게이트, 아 이상하다. 게이트 <laughs> 5 맞는데.
<laughs> 제가 게이트 5 물어봤더니 첫 번째 사람이 막 웃더니 여기는 조금 밖에 없어 이러더니 옆에 딴 사람이 왔어. 했더니 얘가 게이트 5 물어봐. <laughs> 아, 지금 촬영 중이신 거예요?
네. <laughs> 아까 게이트 2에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지금 저기는 지금 사람이 뭔가 바글바글해요. 게이트 4가 여기가 좀 뭔가 핫한가 본데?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오,
팀 store로 가고 있어요.
그게 뭐예요?
뭐 유니폼도 팔고 용품도 팔고 그런 데가 있어요.
아, store. 이 양키즈의 색깔이 얘네가 그 파란색인가 보네요.
근데 한국에서는 홈팀이 하얀색이 배경의 옷을 입거든요. 그래서 이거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홈팀이 그 하얀색을 입고 원정원 팀이 다른 컬러를 입는 옷을 입어요.
아, 네.
우리나라는 용품점 같은 게 바깥에 있어. 근데 여기는 지금 안에 있는지 바깥에 있는지 모르겠어. 안에 있는 것 같기도 해.
용품점이,
괜히 들어가면 또 나오기 힘드니까 한 바퀴 이렇게 보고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아, 물어봐야겠네. 그래.
여기서 뭐 사가지고 들어갈 수 있나 본데?
사가면 안 돼. 거기서도 티켓 구매할 때 본 것 같아. 사지 말라고. 아, 야구장 잘 보이는데? 여기,
여기가 2층 시작이야.
여기. 오, 야. 지금 기념품 샵에 들어왔습니다. 야, 오, 멋있어. 여기 보면은 선수들 유니폼 여기 쫙 팔아요, 지금. 야, 이게 실제 야구공인 것 같아요. 지금 한 15달러, 16달러 정도 하네. 얘도 가격은 똑같아요. 근데 야구공이 생각보다 작네? 뭔가 아까 유니폼이 200달러 했어요. 200달러. 유니폼 생각보다 비싸네. 이렇게 애들 용품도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점퍼인가? 야구 점퍼? 거의 한 150달러 정도 합니다. 150달러.
이쁘다 근데. 야, 티켓 봐봐.
410번. 이렇게 계단 이렇게 있고요.
우선 410을 찾아야 되네.
410.
계속 올라가야 돼 우리는.
여기 이제 2층이라서 200번대구나. 보면은 2층이라서 지금 200번대고 저희는 410번이라서 4층으로 가야 됩니다. 아, 이게 한국 야구장은 높아봤자 2층이라는데 지금 여기 지금 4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까 겉에서 봐도 멋있었는데 요 이렇게 봐도 여기 안에서 봐도 멋있다.
이게 3층이야.
아, 여기 3층이라고? 아씨. 아, 지금 4층까지 올라온 줄 알았는데 3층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인데, 아, 여기 3층이어도 볼만하다. 3층이어도 볼만하네. 야, 와, 이거 진짜 멋있어. 와, 와.
그래서 경기장을 처음 와.
<laughs> 경기장 처음 왔다고? <laughs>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먹을 거 팔아요. 아까 1층에서 안 샀어도 이렇게 4층에 올라와서도 사 먹을 수 있습니다. 화장실도 다 있고요. 야구장이 커서 그런지 멋있다 뭔가. 한국에서 딱 야구장 두 번 가봤는데 아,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아, 여기 저희는 지금 요거 400번대입니다 지금. 야, 네 번째 줄 1, 2, 3, 4. 저쪽이야. 와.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가팔라, 이게. 생각보다 가팔라. 와.
높다.
아, 잘 보이네.
보이는 건 지장 없을 거야?
잘 보이네. 4층이라서 맨 끝에 쪽이라 사실 좀 걱정했는데 잘 보여요. 먹을 거 사고 오자. 아, 핫도그를 샀는데 소스가 하나도 안 들어서 당황했는데 요 매장에서 핫도그를 사고 여기서 소스를 뿌려 먹어야 됩니다. 이렇게 핫도그를 샀는데 소스가 더 당황했네. 소세지 4개 하니까 30몇 불 나왔습니다. 이야, 멋있네. 야구장에 이제 불이 켜졌어요. 야, 이 핫도그를 샀는데 뭐 더 추가해서 넣을 수 있는 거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 그냥 핫도그 해서 소스만 뿌려서 먹고 있습니다. 아, 맛있네. 투아웃의 만루 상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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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볼레게. <laughs> 아, 99 얘네. 얘가 유명한가 보네. 야, 이제 야구장이 좀 어두워지면서 이제 불이 들어오고 있어요, 하나둘씩. 야, 7시에 하는 이유가 있네. 어두워지는 걸 이렇게 하면서 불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와. 이제 메이저리그는 저기 초가 보이시죠? 저 초 시간 안에 투수가 공을 던져야 돼요. 한국에서도 이제 이 규칙이 도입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완전히 깜깜해졌습니다. 이쁘네. 깜깜해져도 이뻐요. 밝았을 때랑 깜깜할 때랑 같이 볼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고요. 여기 건물 밖으로 불빛 조금씩 보입니다.
내가 보여드렸지.
야.
여기 아빠 표정이랑 똑같아.
난 저거 돈 써서 보낸다는 게 더 충격적이야.
여기 지금 미국에 와서 처음 야구장 메이저리그 야구를 봤는데, 와, 정말 멋있었습니다. 야, 6회까지 봤는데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가자. 아니 지금 4월 말인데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심지어 내 옷도 좀 두껍게 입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지금 여기가 1층인데 1층에서 본 view가 진짜 가깝다. 집에 가려고 내려오는 길에 1층 view는 어떤지 한번 보려고 내려왔습니다. 한국에서 가족이 오면서 형이 야구를 좋아하는데 그래서 한번 야구를 같이 보고 싶다고 해서 저도 덕분에 소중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 주변에서 한번 가보면 볼만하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야구장. 근데 정말 와, 이게 경기장이 여기가 아마 관객이 4만석 이상 되는 것 같아요. 5만석 되려나 모르겠어요. 엄청 커요. 이제 한국이 2만석, 2만 5천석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그거에 거의 2배 가까이 되니까 정말 경기장이 웅장했고 재밌고 또 보는 맛도 있었습니다. 혹시나 뉴욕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라면 인터넷으로 예매하면 그 4층, 아까 저희가 앉았던 그 자리는 38불 정도, 39불 정도면 볼 수 있습니다. 5만원 돈이면 볼 수 있으니까 시간이 되신다면 요거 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오늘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세요. 자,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한번 다른 경기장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